안녕하세요. 음, 오늘도 같이 성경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음, 시편 십육 편서부터 십팔 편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시편 십육 편서부터 십팔 편 말씀 읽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생명의 말씀 밝게 깨닫고 순종하는 소자되게 하여 주옵시고, 함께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와 능력 입혀주시사 가정마다 평안함을 주옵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coughs> 십육 편 일 절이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이 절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삼 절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사 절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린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이다. 오 절 여호와는 나의 산옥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육 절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칠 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는도다. 팔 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그가 나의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실족하지 아니하리로다. 구 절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는 희망에 거하리니. 십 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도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십일 절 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여주시리니 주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십칠 편 일 절이요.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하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절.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삼 절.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으니 내가 결심하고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 절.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오 절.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육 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육 절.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팔 절. 주께 피하는 자들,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구 절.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십 절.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십 절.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십일 절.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십이 절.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찢으려는 사자 같으며 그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십삼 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십사 절.
여호와여, 이 세상에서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 남은 산업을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나이다. 십오 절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십팔 편 일 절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삼 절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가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 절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오 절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육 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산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칠 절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팔 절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구 절 그가 또 하늘을 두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 발에는 어두캄캄하도다. 십 절 구름을 타고 다니심이며 바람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십일 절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십이 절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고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십삼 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심이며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 내심이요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십사 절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트리셨도다. 십오 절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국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에 터가 나타났도다. 십육 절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십칠 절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십팔 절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십구 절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이십 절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십일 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이십이 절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십삼 절 또한 나는 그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이십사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내게 갚으셨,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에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이십오 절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나타내시며. 이십육 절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나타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나타내시나니. 이십칠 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셨도다.
이십팔 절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이십구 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삼십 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삼십일 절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삼십이 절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심이며. 삼십삼 절 나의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삼십사 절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탈을 당기는도다. 삼십오 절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삼십육 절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 내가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삼십칠 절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삼십팔 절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삼십구 절 또 주께서 나로 하여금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사십 절 또 주께서 내 원수들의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사십일 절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사십이 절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사십삼 절 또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사십사 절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함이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사십오 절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사십육 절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사십칠 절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는도다. 사십팔 절 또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나의 대적들에게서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리이다. 사십구 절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오십 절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로다. 아멘. 아, 여기 참 중요한 말씀이 있네요. 그죠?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오늘 우리를 지켜보시고 또 붙드시고 도와주시는 우리 하나님 생각하면서 오늘도 승리합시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